며칠 전에 호되게 당했지. 한 일주일 됐나?
합니다. 벙커가 나오기 직전까지.
둘이에요.
자, 이건 안
여긴 하나.
되게 안전하게 마린 둘까지 지금은 찍고 벙커도 지금은 짓고 있는 상황이라서.
되겠고. Vulture 나오기 전에 SCV 빼는 것도 좋았어요, 되게.
네, 점사.
자, 완성됐어요.
자, 완성됐어요.
와, 아니 이거 SCV 잡혔다.
네.
이야.
와. 오, 뭐야, Vulture 두 개 잘 뺐다.
두 개 vulture. 추가 팩까지 올라가면 트리플이에요.
근데 저게 이제 잘 뺐다는 결과 나오려면은 이걸로 털거나 해야 되는데 그냥 나갔다가 이제 죽거나 하면은 또 손해거든요.
팩토리 하나 더 늘리고 있습니다. 두 개 보내죠.
정영재
자, 속업이에요.
여기 오오오. 아.
병력이 예, 근처에 다 있었어서 만약에 저거 그대로 그냥
야.
미리미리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와, Vulture 들켰고. 이거 영재가 스무스하게 그냥 좋아졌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결국에 데자뷰 맵 자체가
그거를 방지하려고 하는 게 지금은 정영재 선수의 플레이고요.
자, 언덕 위쪽으로 올라오는 골리앗 대놓고 싸워서 vulture 먼저 잡아내고.
자, 오, 사골리안인데 Vulture만 다 잡아주면서 마인!
오! 자, 스캔 뿌려서 마인 제거.
그래서 염보성 선수는 지금 정영재 선수 추가적으로 탱크가 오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 이 라인을
섬세하게 이제 삐져나온 Vulture들만 이렇게 제거해주는 거 너무 좋고.
염보성 선수가 더 많기 때문에 이후에 상대방과의 어떤 vulture 머리 싸움에서 밀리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염보성 살짝 이득 보는 것 같으나 후속
네.
자, 추가된 vulture에 의해서 오히려 이쪽은 상대방의 vulture 숫자를 줄이기도 했지만 본인의 vulture도 막혔습니다.
Vulture가 정영재가 왔기 때문에 또 한 번 손해를 봅니다.
여기도 추가 병력 내려왔고
아, 왜 보는 장면마다 손해보지, 염보성?
뒤로 빼주고 있습니다. vulture 생산 계속 이어지고요. 마인.
상대방과의 어떤 힘싸움 구도에서 밀리지 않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조합이에요.
기세 좋아요, 정영재.
네.
염보성 선수. 그러니까 팩토리가 조금 더 많다라는 측면을 공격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데
모드업? 그냥 퉁퉁이로.
탱크 3기.
와, 상대 탱크 찝어주면서.
상대가 오히려 더 힘이 좀 좋은 듯한 이런 느낌으로 계속 맞받아치니까 이 센터 라인을 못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자, 후속 Vulture 잘 땡겨왔어요. 컨도
그리고 이쪽에
네.
좋고.
마인 생각해야 됩니다.
와,
네.
자, 마인 있어요.
3탱크.
탱크 두 개 더
예, 그리고
탱크 하나 추가해서
와요.
유인하는 거예요, 정영재 선수가.
5탱크.
탱크 숫자가 <laughs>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자, 시즈 모드로 자, 센터에서
자, 시즈 모드 하나. 오, 잡았어요.
와.
일단은 가장 많이 진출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염보성이 인구수 잘 채우긴 하네요.
그래도 이쪽 지역까지만 잡아낸다면은 염보성 선수도 무리하게 잃긴 했지만 그 이후에 전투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이득을 많이
자, 이거 마인.
오, 이야.
받고
와, 저거 안 터졌어요.
자, 하나 터뜨렸습니다만 여기는 백업 병력이 왔어요.
탱크도 저거 하나 죽는 건데.
트리플도 본인이 쉽게 가져가면서 또 업그레이드 또한 앞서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인구수 잘 찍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라인 자체는 살짝 밀리고는 있지만 이거는 이후에 본인이 업그레이드 되는 타이밍에 충분히 밀어낼 수가 있고 흔들 수가 있죠.
되게 잘 채우네. 상컴도 결국 SCV 붙이는 거 기준으로 염보성이 빠른 편이고,
인구수 10 앞서 나오고 있어요.
일단 맵 장악력은 영재가 좋긴 한데
이거 제거해주면서 병력 밀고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vulture의 골리앗의 탱크.
되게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상대 병력이 없다 싶은 순간에 그러니까 스캔을 되게 부지런히 했습니다, 지금은.
뭔가 저력이 뭔가 조금씩 느껴져요.
그리고 탱크 비율이 정말 좋은데요, 염보성 선수?
네.
네.
자, 여기 탱크가 좀 더 많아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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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히려 밀어낼 수 있어요, 이건.
오.
오, 뭐야, 이득 봤어요.
자, 하나 끊어냈고 지금 아래쪽에는 탱크를 잡아내면서 인구수 격차 좀 더 벌려.
아, 인구수?
아래쪽으로 깊숙이 내려온 데까지 성공한 염보성 선수고요.
아, barrack이 깨져서 영재가 팩토리를 못 늘렸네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7시 멀티까지 염보성 선수가 가져갈 수가 있고 여기서 이 dropship이 잡히더라도 상대방의 레이스 의도를 보면 괜찮거든요.
스캔 뿌려보죠.
네.
네. 여기 들어가서는 일꾼 정리해주고 있고,
자, 본진까지 레이스
오, 양쪽으로.
야, 이거 들어가서는 레이스까지 확인하고요.
있고요.
Dropship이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아, SCV를 근데 이거를 다 강제 어택으로 shift로 따다닥 해서 죽여줘야 되는데 많이 못 죽였어요.
여기서 지금 vulture 두 기 지금 나왔고 세 기. 탱크는 지금 우측으로 조금 더 전진.
저기 섬세하게 컨트롤 안 하다 보니까.
네. two star wraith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레이스에 대한 대처를 그냥 간략하게 내놓고, 자, 01업된 탱크.
자, vulture 몸 대주면서 그래도 이번에는 좋았다. 탱크 점사도 염보성이 못 해줬고.
자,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온 언덕 위쪽으로 올라온 탱크를 먼저 끌어내고 있어요.
네, 이러면서 vulture 찔러 넣었죠.
네.
정영재.
여기는 탱크 지금 걷어내고 있고 지금 일곱 쪽으로도 이 견제가 좀 들어가서 올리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어요.
와, 한시에도 vulture 미리 가있고. 확실히 요런 섬세한 거는 또 정영재가 앞서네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vulture는
섬세한
리페어가.
한시 쪽 방향으로 좀 올라가는 상황인데, 오, 이거 터졌습니다.
거는.
네, 근데 탱크가 와서, 예.
백업 병력 오네요. 여기서 이 병력도 지금 걷어내고 있고.
네, 레이스가 또 모이고 있는 그림이 미니맵상에서 살짝살짝 보이기는 하는데요.
자, 인구수 그래도 염보성이 계속 좋은 상황이고.
네.
네.
자, 이 레이스가, 이 깜짝 레이스가 힘을 발휘해야 되는데
레이스는 6개까지 모았습니다.
꽤
Starport pool 들어와 있어요.
아까 dropship으로 확인을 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저 레이스가, 저게 이번 승부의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의미 있게 모였기 때문에 단독으로 탱크만 나와 있는, 예를 들어 12시 라인 쪽에 펼쳐져 있는 탱크 라인 쪽은 골리앗이, 아, 이거 되게 중요한 전투입니다 지금.
아직 근데 염보성 선수가 01업이라서 이거 오히려 정영재 선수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수비하는 입장이 훨씬 더 좋거든요.
예.
01업
아, 이건 안
백업 병력까지 왔어요.
선수가.
뚫려요. 그냥 살짝 라인만
지금 3개 더 시즈 모드입니다.
머리 숫자는 더 염보성이 훨씬 더 많았는데 업그레이드는
밀어대는 정도. 와!
와!
정영재가 더 많았었고, 여기에 레이스가 사실 투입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레이스는 오히려 멀티 지역을 털러 갔어요.
방금 뭐야? 레이스로 7시.
수비 라인이.
네, 자,
와, 저게 안 죽었어.
네.
<laughs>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vulture로.
여기서 하나 지금 걷어냈어요. 한시.
네, 그리고 이쪽 라인도 대공 라인이 부족합니다. 당연히.
야, 이거 들어가서 그냥 뚫어요?
와, 이 염보성도 공격인데?
자, 붙여서 위쪽에 있는 탱크 밟아먹고 여기도 네.
아, 근데 확실히 전투가 일어났을 때 저 화면 전환을 해서 탱크로 탱크 점사하는 이 반응 속도가 안 된다,
이렇게 만들고 레이스는 그냥 탱크와 완전 반대 방향으로 지금은 움직이면서
네.
염보성이.
상대의 추가 멀티 지역 쪽을 지금 압박하려고 하고 있는데,
오, 뭐야, 여기 dropship.
탱크로 지금 내려서 여기 견제 공격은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야, 그래도 dropship을 꾸준하게 활용을 하면서 한시 라인 건드려주는 거는 대단히 좋습니다.
네, 레이스 통해서 여기 탱크 숫자를 줄이고요.
네.
여기서 한시 라인, 한시 견제 너무 좋았는데
지상병력을 밀어요.
그래서 골리앗 죽습니다, 탱크한테.
7시를 지키면서 그런 플레이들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염보성 선수 입장에서도.
오, 근데 요 라인 쪽에서 골리앗이,
그래도
7시 vulture 잘 들어갔고.
자, 이 vulture는 들어갔고 서로 대칭되는 지역의 확장 지역 쪽을 누가 더 안전하게 확보를 하느냐 싸움이에요, 결국은.
자, 저 레이스 정리가 안 돼요.
여기선 공이 방위롭 돼 있습니다. 자, 마인 매설 해놓고 여기 마인 하나.
와!
와!
와,
야, 이거 데미지 들어갔는데 4개 다 들어갔어요.
네.
그래도 지금 염보성 선수가 dropship 한기 분량으로 이 한시 지역을,
데미지 400 들어갔다.
아, 한 두세 개 분량으로 이게,
자, 이거 퉁퉁이로, 와, 체력
그냥 밀죠. 아까도 데미지 들어가서.
예.
확인했고.
자, 4개 더 끌어냈습니다.
와, 인구수가 잠시만요.
그리고 오른쪽 라인들이 아예 비어 있어서 일단 여기서 정영재 선수가 이 병력들로, 근데 내려야죠,
네. 골리앗.
점사 잘했어.
와!
왜 안 때리지, 이거?
내려야죠, 내려야죠.
와, 내리는 게 조금 늦은 데다가 이 병력의 전진이 굉장히 지금은 깊숙하거든요.
아, 이거 3탱크?
네. 저기는 병력이 그냥 그냥 밀고 있어요.
네, 이 지역만 틀어막아놔도 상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와, 근데 염보성이 점사를
Mine
숨막힙니다.
안
mine mine.
마인.
하네.
우와!
그리고 지금 7시 지역 막힌 거 아닌가요, 병력들이?
와,
네.
오른쪽의 라인으로 확실하게 뚫어버리면은 정영재 선수 입장에서 수비 동선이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SCV도 되게 많다. 7시 붙은 게.
병력까지 동원하면서 여기는 병력 걷어내고 있는 문제는 여기 도기가 들어가서요.
예, 트리플 지역 쪽에 오히려 데미지를 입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병력들은 결국에 막힐 수밖에 없고 염보성 선수가 막고 나서 정영재 선수의 앞마당 언덕을 잡으려고 할 텐데 그 전에 지금 미리 정영재는 본인의 앞마당 멀티 언덕 쪽을 파괴해야 됩니다.
와, 뭐야.
네.
이런 컨트롤 염보성한테 안 어울리는데?
그래서 입구 쪽 막고 있었던 병력을 일단은 뚫어내서 이건 빼야 됩니다. 정영재가.
자, 먼저 시즈 모드.
예.
이거 그냥 들어오나요?
대군입니다.
와, 상기하면서 퉁퉁이로 설마?
지금 이게 다가 아니에요.
네. 뒤쪽에 있는 병력까지 밀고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와, 뭐야.
마인 매설까지 해놓고 있고요.
와, 병력의 양이.
자, 밀고 내려와요.
염보성 선수가 레이스를 안 뽑고 업그레이드에 힘을 준 만큼 정면 화력 자체가 훨씬
315.
그래도 인구수
세거든요.
네.
보면 그래도 정영재도 따라갈 만해요.
레이스만이 지금은 살 길입니다.
한시 쪽 잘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나마도 대공이 지금은 없기 때문에 지상 한시 라인 기준으로, 그러니까 추가 스타팅 멀티 기준으로 싸움을 하자라고 지금은 싸움의 양상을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좋은 판단이다, 정영재.
네.
일단은
제대로 들어갔고 이렇게 되면 염보성 선수가 막던지 아니면은 본인이 상대방의 한시 무엇 하나 되고 있지는 않아요.
Vulture 신경 못 쓰죠? 여기서 많이 이득 봅니다. 자, command
염보성 선수
네.
일단 날라갔죠? 7시 앞마당.
입장에서도.
자, 여기 지금 command가 좀 터집니다. Command 터져요.
야, 이게 뺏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언덕 위쪽에 탱크가 지금 시즈 모드를 하고 있어요.
Defensive 탱크 전진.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도 이 병력들로 뚫지 못한다면 이 탱크 내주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뚫어야 되는 염보성이
와, 9시에 자원줄 끊겼어요,
네.
네, 지금 정영재는 집요하게 자원줄을 노리고 있어요.
염보성.
네.
자, 이걸 끌어내면서 자원줄에 같이 지금 피해를 입힐 수 있을 것인지.
이거 dropship 나중에 유닛 태워서 오면은 지키죠?
자, 요쪽 라인에서 버텨지기 시작을 하면은 안 되니까 염보성도 여기에 전력 투구해서 두 군데를 뺏어야 됩니다.
인구수 차이. GG 곧 나오겠는데요?
거거든요.
네.
네.
자, 여기는 탱크 숫자가 지금 꽤 됩니다.
이렇게 한시 쪽 날리려고 하지만 인구수가 보유한 유닛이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 이 지역 두 군데 날리고 그 다음에 위쪽에 또 새롭게 멀티를 12시 지역 쪽에 가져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 지역을 돌리는 용도로 지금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염보성 왜 웃죠?
네.
야, 쉽게 경기가 어느 한쪽에 일반
아, 이걸 져야 돼? 뭐 이런 건가?
지킵니다.
두 군데 날렸고 이거 들어오면서 12시 쪽에다가 command 하나 더 지금 지어서 날렸죠.
이긴 줄 아는 것 같은데? 3시가 돌아가는데 인구수가 지금 염보성이 오히려 지고 있는데?
네. 지금 12시 쪽에 지금 자원줄 하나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염보성 선수.
자, 잠깐만.
업그레이드가 잘 된 병력들이라
이거,
자, 여기 지금 내려서 소모전
아,
defensive보다
해주고 있어요.
정영재 이거 실수인데?
defensive
소모전 해주고 있어요.
잠깐만요.
네.
지금 여기 위에서 언덕 위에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병력 자체가 또 많지 않아.
잠깐, 3시 막을 수 있나요, 이러면?
네.
어?
예, 네.
GG!
이것도 왜 GG야?
GG!
3시 털면 몰랐던 거 아니야?
자, 마지막 싸움에서.